얘는 근데 중에 한 번도 못 입는 거 알지? 얘도 귀에 눌린 옷이야. VJ씨 너무 열심히 입었던 <laughs> 동대문 가서 사니까 8,000원 뭐 이렇게 해서 뽕을 엄청 뽑았지. 샤넬 같지 않나 봐.
그러니까 차 나 차병원인 줄 알았어.
<laughs> 야! 이게 무슨 차병원이야. 구독자 선물로 드리려고.
어?
오늘 구독자 선물 많이 가져왔어.
비싼 건 아니야.
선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A급 장영란입니다. 아니, 저번에 명품 가방을 공개했는데 백을 살 때 몇백이잖아. 비싸잖아. 그러니까 기싸움을 하는 거야. 얘한테 기싸움에서 지잖아? 그럼 나는 얘를 못 들어. 평생 이게 그냥 그 안에 이렇게 있는 거야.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았고 칭찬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두 번째 코너를 또 준비했던 게 아직도 입지 못한 에르메스 3종을 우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 3종 사서 켈리백의 자격을 받은 거죠?
맞아요. 에르메스 사고 싶어서 갔더니 못 준대. 에르메스 뭐 사신 거 없잖아요. 옷이랑 이런 것도 좀 사셔가지고 뭔가 포인트가 올라야.
그 엄청 바이럴이 돼서 커뮤니티에서 댓글이 2,000개가 넘었어요.
약간 덜덜덜 떨면서 데리고 왔어. 첫 번째 아이는 너무너무 비싼 가디건. 내가 어머 한번 옷을 봐볼까 했더니 영란 씨한테 어울릴 것 같으면서 창고에서 쫙 가져오시더라고. 그래서 요것도 그중에 하나였는데
아, 옷은 그냥 깔아줘요.
다 깔아줘. 원하는 거 다 어제 창고에서 계속 들고 오시더라고.
아, 버키는 안 파는데.
버키도 안 팔아. 근데 옷은 계속 나와. 어디서나 입을 만한 후뚜루마뚜루 가디건이라 그래가지고 했는데 후뚜루마뚜루가 안 되는 거야. 이거 하나에 몇백짜리고 이러니까. 다 실크래. 그러니까 이게 혹시나 올이 나갈까 봐. 아, 그러니까 이거, 근데 얘는 용기 내서 한 두 번 입었어요. 중요한 거는 좀 나이 들어 보인다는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좀 약간 나이가 좀 들어 보인 것 같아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거는 진짜 후뚜루마뚜루 잘 입을 만한 저지. 봐봐, 탁 에르메스 딱 입고. 뒤에가 이거 에르메스 이거야. 이 안에도 정말 포근포근 굉장히 부드러워서 겨울 같은 데서 입어도 된다는 거야.
걸쳐라도 봐봐.
걸쳐 봐볼까? 가격이 얘는 또 얘보다 더 비싸니까 조금 더 부담스러워. 그래서 얘는 딱 한 번 입었어. 그러니까 이렇게 입는 거야. 괜찮아? 네. 입고 다니까? 근데 왜 이렇게 손이 안 가는 거야? 그러니까 비싸다는 생각으로 손이 안 가요. 미치겠는 거야.
그럼 걔는 옷다 모셔놓고 있어.
장롱에 모셔두는데 얘를 어떻게 모셔야 될지도 모르겠는 거여서 점점 더 입지도 않는데 보풀이 나기 시작하는 거야.
왔다 갔다 쓸리니까.
그렇지, 쓸리니까.
옷에.
길이가 약간 크롭이면 크롭인데 애매하게 떨어지니까 약간 뚱뚱해 보이더라고, 나는.
맞아요.
애매한 이런 상황이라 짱 박혀 있는 거예요.
몇 년 동안.
몇 년 동안. 그 다음에 대망의 셋째는 얘가 제일 비싸. 많은 분들이 에르메스면 얘를 무조건 산대. 없어서 못 판다고. 얘는 정말 어디서 잠깐만.
근데 보고 나서 와! 이러긴 했어. 너무 이뻐서. 에르메스 이거.
오!
이뻐? 얘는 근데 중에 한 번도 못 입는 거 알지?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우리끼리 비밀. 말도 안 되는 금액 주고 샀어. 이거 진짜 우리 어머님, 아버님 다 보면 안 돼.
궁금한 게 그 에르메스에서 켈리백을 살려면 그 단위가 있었어요?
단위는 없었는데 사실 고민했어. 요것도 예쁘고 요것도 예쁘고 이거 마지막으로 딱 주고 헉, 너무 예쁘다. 그럼 여보나 이거 하나 살까 했더니 아 됐어. 다 사. 세 개 다 사. 남편이 화가 난 건지 아니면 좀 있어 보이려고 그런지 사 이러니까
그래서 세 샀더니 켈리백 뒤에 준 거야.
몇 주 뒤에 받을 수 있었었죠.
그렇지.
바로 이게 3종 세트인데 얘가 이렇게 입는 거예요.
이게 바로
괜찮아?
너무 예뻐.
그래? 이게 이쁜 거야. 세월만 가니까 색깔이 점점 바래지고 있는 거야. 아마 저는 평생 이제 에르메스 옷은 안 살 것 같긴 한데 대대손손 요거는 물려줄 것 같아요. 에르메스 삼총사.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트위드 자켓, 트위드 자켓 너무너무 하는 거야. 그러니까 샤넬 트위드 자켓. 그래서 그거를 바자에서 삽니다. <laughs> 바자에서. <laughs> 샤넬 가봤더니 트위드 3천, 4천이야.
맞아.
너무 비싸. 근데 사람 심리가 결혼식에 다 하나 있으면 또 참 멋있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아, 바자회에서 산 샤넬 트위드 자켓. 그분이 판 거예요. 신아라 언니의 친구. 그때 되게 고민했어요. 진짜 한 3시간, 4시간 동안 바자회 일하면서 얘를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왜냐면 그때도 한 몇백이긴 해 그래도. 그래서 이제 그거를 했는데 얘도 한 번도 안 입었어. 그때 산 다음에. 얘도 좀 기에 조금 눌리나 봐. 근데 한번 입어보도록 노력 한번 해볼게요. 저의 첫 샤넬 트위드 자켓. 지금 잘 안 입는 것들을 좀 가져왔어요. 이 중간중간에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랄게요. 왜냐면 드릴 선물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저 신발도 한번 갈게요. 깜짝 놀랐어. 의외로 내가 명품 신발이 많이 없더라고.
신다고 맛있더라.
신는 거를 뽕을 빼는 스타일이야. 하나 사면 그걸 3, 4년을 신어. 얘도 한 2년 전에 사가지고 그냥 여름 내내 이것만 신거든. 추억이 있는 신발만 가져왔어요. 목동에 이제 이사를 간 거야. 지금은 후회는 하지만 근데 영어 유치원 보내려고 애들 어린이집 잠깐 보내놓고 혼자서 이제 간 거야. 갔는데 그 엄마들이 막 내려오는데 나한테 신발밖에 안 보여. 다 막 샤넬, 뭐 샌릴로, 막 구찌 막 다 막 비싼 신발만 신고 나오는데 나는 그때 어디 뭐 길거리에서 한 산 거 한 10,000원짜리 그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한 거야. 지금은 사실은 초라하지 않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 없는 사람이니까 더 뭔가 기에 눌리기 싫으니까 하고 다들 신발밖에 안 보여. 어머, 여기 목동에 영어 유치원 보내려면은 아, 비싼 명품 신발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야. 그래서 저의 첫 명품 신발이에요. 이거 미우미우. 이거 진짜 뻥까고 매일매일 뽕 빼서 신었어요.
15년 전.
그래서 이거 안에 보석이 빠지면 가서 또 갈고 또 넣어주세요. 또 넣어주세요. 이걸 한 5번을 갈 정도로 여기도 지금 다 달았잖아.
그리고 잘 신었네, 잘.
너무 잘 신고 얘 하면서 어디 가나 기에 죽지 않았던 100 얼마짜리인데 너무너무 예쁘지. 얘는 진짜 죽어도 못 버려. 너무너무 내가 좋아하는 신발이야. 그 다음에 이제 샤넬에서 보니까 막 그거 할인한다고 막 난리가 난 거야. 그래가지고 갔더니 너무너무 예쁜 신발이 하나 있는 거여서 첫 제 샤넬 구두.
60인가 70만 주고 샀던 것 같아요.
되게 싸네.
가끔가다 1년에 한두 번씩 이렇게 행사를 해. 근데 얘도 요새 신어. 산지는 한 10년 넘었는데 기에 눌려가지고 나도 내 자신이 어쩔 땐 싫어. 이렇게 떼고 아, 이쁘다. 이렇게 한 10년이 지난 거야. 먼지만 자곡히 앉아가지고 냈던 그런 샤넬. 그 다음에 사실은 중간에서 지금 여러분들 약간 지루하실까봐 구독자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저의 첫 프라다. 너무 멋있지. 사실은 난 이거 사려고 간 게 아니었어. 근데 얘를 봤는데 너무너무 예쁜 거야. 그리고 이게 연예인도 많이 신고 청바지에 딱 했는데 너무 나한테 과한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뭐랄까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아니야.
그래서 얘를 지금 한 번 신었나? 이거 구독자 선물 드리려고.
비싸서 한 거 아니야. 선배 지워줘.
아이, 됐어. 이게 37 반이에요. 재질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물티슈로 닦아도 깨끗해.
의미 있지. 누나 언니가 신었던.
그럼 내 새끼들 너무너무 사랑해서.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이모라니를 그렇게 띄웠는데 이모라니한테 혹시 받는 선물 없냐. 사실은 이모라니가 저한테 특별한 선물을 사실 줬었어요. 지미추. 받은 지는 1년 됐는데 난 좀 뭔가를 아끼나 봐. 너무 이쁘면 바로 못 신어. 그래서 똥 되는 거야. 그래서 오늘 처음 신고 왔어요. 여름 다 지나가지고. 이모라니도 있는 신발, 커플 신발.
예쁘다.
너무 예쁘죠? 이거 자랑하려고 지금 살포시 가져왔고, 제가 이제 네고왕 하고 난 다음에 잘 된 거야. CF를 많이 찍은 거야. 그랬더니 우리 홍 실장이 스텝이랑 돈을 벌어가지고 명품 신발을 또 하나 사줘요. 디올 신발을.
스태프들이?
아, 이거 좀, 얘네가 줬기 때문에 조금 내가 그래도 보고 있었어? 야, 너무 감동이지. 이 선물 받고 나서 내가 청청 울었던 것 같아. 이것도 지금 이번 여름에는 못 신었던 것 같아서 못 봤어요. 니네가 지켜보고 있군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저의 첫 페라가모 신발. 너무너무 육아에 지치고 힘들었을 때 경아랑 진아랑 가연 언니 남편이랑 해가지고 미국 여행 같이 가자고.
아, 가연이 못 갔던 그.
그때 거기 미국에 어디 그냥 매장에 있었어서 너무 이뻐서 하나 진아랑 같이 커플로 맨날 이거 신었던 기억이 나요. 낡았는데 그래서 제가 좀 아끼는 신발을 한번 가져왔어. 그 다음에 제가 네고왕2를 찍었을 때 사실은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대본도 없이 반나절 동안 사람들 인터뷰하고 뭐하고 또 겨울이었어. 근데 손이 막 꽁꽁 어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장갑을 하나 샀어요. 펜디 장갑인데 얘를 항상 끼면서 인터뷰해서 너무 따뜻하니 옷을 이제 홍 실장이 해줄 줄 몰라도 이걸 딱 끼고 나서 이제 자신감 있게 이제 했던 기억이 나요.
얼마야?
얘도 한 뭐 60, 70 뭐 해서 좀 비싸게 했던 것 같아. 지금까지도 볼 때마다 네고왕2가 생각나요. 그 다음에 이 머리띠 같은 경우는 별거 아닌데 홍 실장님한테 샀던 건데 이걸로 제가 비호감에서 호감이 되는 뭐였냐면 아내의 맛에 제가 처음으로 ENG를 찍는데 그동안 이미지 장영란 날라리고 이렇게 봤다가 이 머리띠를 내가 딱 하고 앞치마를 두르고 그다음에 막 밥을 했더니 그 모습이 사람들이 너무 예쁘게 본 거야. 그래서 이게 비호감에서 호감됐을 그 지름길.
두명무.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내 맛이 먼저고 그다음 네고왕.
그렇지, 그렇지. 아내의 맛을 했기 때문에 내고에서 연락이 온 거기 때문에 진짜 저의 행운의 머리띠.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소개하려고 가져왔고, 그 다음 이거는 구독자 선물. 이거는 그러니까 내 친구가 청담동에 있는 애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이걸 뭐? 또 오프화이트지?
패션 리더로서 도전하자. 맞아요. 어려웠어요. 이렇게 세 바퀴 돌려가지고 하면 너무 예쁜, 한 번을 안 했어.
그 왜 오프화이트를
그러니까 내 스타일이 아닌데, 근데 내 생각엔 누가 소화할 사람이 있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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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자, 이것도 구독자 선물로. 예, 왜냐면은 많이 한 거 그렇고, 자, 두 개 갑니다. 예, 중간중간에 계속 있어요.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요거 하나로 이제 목동에서 연예인처럼 다니다 보니까, 아, 뭔가 조금 엣지 있게 입고 싶은 거야. 신발을 사고 싶은 거야. 그 당시 보테가 베네타의 앵글 이 부츠가 너무 유행했던 거야. 샀어요. 근데 한 두 번 신으니까 그때부터 여기 다 까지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당시에 사실은 조금 작았거든. 근데도 이거 하나밖에 없다길래 그냥 주세요. 아, 괜찮아. 발을 어떻게 작게 만들더라도 신을게 했는데 아니었어. 그래서 이거는 조금 신긴 신었어요. 근데 이것도 구독자 선물로 드리려고.
어?
235분께 드리고 지금 선물 계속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저번에 소개 안 드렸던 게 제 그때 첫 샤넬과 비슷한 시점에 같이 샀던 얘를 난 어디 바자에 판 줄 알고 어떻게 하고 다녔냐면 목동에서 꿀리지 않으려고 요거를 신고 요거를 착 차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다녔던 거지. 괌인가 어디 면세에서 샀는데 생각보다 좀 쌌어. 한 100만 원? 왜냐면 얘가 잘 안 팔리는 그런.
그러니까 차 나 차병원인 줄 알았어.
<laughs> 야! 이게 무슨 차병원이야. 샤넬 써있는데.
아,
인스타에 사진을 딱 올리면 언니 가방 어디 거예요? 100명이 물어봤어. 샤넬 같지 않나 봐.
샤넬 않아서 좋아.
귀여워.
귀여워.
그 다음에 우리가 타임머신을 타고 추억 여행을 가게 됩니다. 제가 이제 VJ 때는 코디도 없고 메이크업도 없고 저 혼자 옷을 입어야 되니까 제가 어떻게든 옷을 사야 돼요. 그 옷들을 힘들게 가져왔습니다.
그게 있어 아직도?
엄마한테 다 준 거야, 내가. 엄마가 본인이 입으려고 냅뒀는데 긴급 가져왔어요. 바로 첫 번째 옷. <laughs> 근데 이거 되게 날씬해 보인다? 뒤에 이렇게. 얘를 입어가지고 정말 고생했던, 거의 이제 저는 동대문 가서 사니까. 아니면 고척동 동네 돌아다니면서 예쁜 거 있으면 또 사고, 아니면 시장에서 사고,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진짜?
그럼.
근데 너 입고 방송 나와도 되나 봐.
아, 그럼요. 이쁜 게 더 많아. 난 백화점을 어떻게 들어간지도 몰랐어. 아, 진짜 진짜야!
치마 없어.
백화점을 처음 간 게, 30대 갔나? 아니, 진짜로! 우리 엄마가 안 가니까 나도 가본 적이 없어.
동대문에서 그때 한 10,000원?
8,000원 뭐 이렇게 해서, 10,000원짜리도 비싼 거지. 그 당시에 10,000원은 뽕을 엄청 뽑았지. 제가 너무 좋아하는 VJ 시절에 입었던 옷. 자.
<laughs> 이렇게 해서 청바지 입었던 거. 여기 삐삐머리하고 스티커 하나 딱 붙이고 자, 안녕하세요! 미친 걸 장영란입니다! 이래서 해가지고 했던 기억이 나요. 와, 열심히 살았죠. 이거 여기 브랜드 어디야? 반짝이도 안 떨어지고 너무너무 좋지 않아?
80년대 유치원생들이
<laughs> 그 다음에 옆으로 한 모자에다가 올렸던 제가 VJC 너무 열심히 입었던 요거. 이건 아마 많은 분들이 어머 언니 기억나요 하신 분이 있을 거야. 요런 느낌으로 입어야 화면빨이 잘 받아요. 그리고 미친 걸 엽기거리였거든 그때 내. 옛날 생각 난다 진짜로. 10시간 기다리고 9시간 기다리고 천대받고 아니에요 이랬던. 근데 어디 가서나 보이는 거지. 이런 옷 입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눈에는 빨주노초 파란보 색깔을 발랐거든, 아이섀도우를. 얘는 노란색 아이섀도우, 얘는 분홍색 아이섀도우. 이런 식으로 제가 화장을 다 했으니까. 운전도 제가 했던 기억이 나요. 운전해서 갈 때도 있고 이렇게 입고 버스를 많이 타고 다녔죠. 쟤는 뭐 하는 애인가 항상 아래로 이제 <laughs> 사람들이 기억에 남는 게 아마 이 티였는지 이 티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전 그 바람 폈던, 근데 난 잠든 걸로 안 것 같아. 얘가. 했더니 내 옆에서 아 지금 가고 있어요. 알고 봤더니
만났어. 사귀고 있었어?
그때 당시에 유지태 오빠인가 파란색 아이섀도우를 하고 나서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전 남자친구를 만났던. 자, 구독자 선물 또 바로 갑니다. 럭키 슈에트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거 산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이것도 한 30만 원, 40만 원 해. 비싸.
다 뚫어진 거다.
괜찮아. 그게 야하지 않아. 36 사이즈 이거 선물로 드리려고. 이거는 뭐 사연보다는 샀는데 안 입어가지고 선물로 드리려고요. 사연 또 없는 것도 억지로 만들 수는 없잖아. 자, 그 다음에 조금 이제 돈을 벌고 하니까 뭔가 이제 그 명품 티 같은 거 하나 사고 싶은 거야. 구찌를 갔더니 너무 예쁜 티가 있는 거야. 그래서 구찌 티를 하나 사요. 이 구찌 티. 자연스럽게 찍어서 인스타 올렸더니 홍현이가 언니 뭐 구찌 티 자랑하는 거야? 이렇게 또 댓글 달았더라고. 근데 너무 또 티가 나가지고 맞다 이렇게 해서 첫 명품 티. 그 다음에 한번 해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하나 더 샀어요. 이거 치마. 그치. 근데 지금은 또 너무 구찌구찌 하는 게 좀 그렇더라고. 그래서 이제 요새는 그렇긴 한데 많이 입었지. 자, 그 다음에 사랑이 싹 트는 그런 원피스가 있어서 특별히 여기 드리려고 가져왔어요. 럭키 슈에트 원피스. 프로포즈 할 때 입었던 거 기억나지? 이게 진짜 너무너무 야들야들 너무너무 좋아. 그 다음에 바람불 이러면은 얘까지 이렇게 걸치면 너무너무 예뻐. 근데 내가 입으니까 너무 아줌마 같아, 이제는. 그러니까 약간 좀 젊은 분들이 신혼여행 하시는 분들 선물로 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제가 너무 이상형이 이제 박보검이었는데 박보검을 만나기 전에 좀 잘 보이고 싶은 거야. 그래서 헤어 선생님이 왜 안 오냐 오매불망 기다렸는데 거기 1층에 샵이 있어. 디자이너 샵. 나도 모르게 거기 가가지고 이거 주세요 해가지고 샀던 옷이 있어요. 바로. 대답 비싸.
얘 너무 예뻤어.
맞아, 예뻤어.
너무 예뻤지. 홍실이 옷을 준비하라고 해놓고 홀리듯이 가가지고 입어서 샀던 옷이에요. 얘만 보면 박보검이 생각나. <laughs> 너무 잘생겼어 진짜로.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백화점에서 너무너무 원피스가 이쁜 거야. 그래서 샀던 가니 원피스. 이거 되게 유명한, 근데 이것도 구독자 선물로 드리려고.
뚱뚱해 보이지 않아?
안 뚱뚱해 보여. 굉장히 날씬해 보여. 그 다음에 이거는 제 애착 바지. 저는 집에서도 팬티 하나만 입진 않아요. 팬티 위에 항상 이렇게 바지. 바지를 입어요. 그래서 너덜너덜해졌어, 진짜. 이 정도로 애착 바지야. 지우 나서부터 하여튼 한 십몇 년 된 거지. 10년 넘게 된 거야. 이렇게 얘 입고 나서 얘를 입는 거지, 이렇게. 얘도 낡았잖아. 이런 거 제가 애착 있는 거 한번 가져왔고, 아, 그 다음에 오늘 구독자 선물 많이 가져왔어. 이걸 다 아버님이랑 여행 갔을 때 입었는데 아버님이 아우 우리 며느리 너무 이쁘다 해가지고 아버님한테 사랑받았던 옷. 많이 먹고 난 다음에 배가 많이 나와도 입어도 날씬해 보이는 옷이에요. 그리고 어려 보이는 옷. 이거 봐봐. 다 드라이 했던 거 있죠? 야, 이렇게 막 오늘 진짜 아낌없이 다 드립니다. 혹시나 지금 내새끼님들 잠시 외도하신 분들 다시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다시 친구 한 명씩 데려오셔가지고 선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호피 느낌을 굉장히 좀 좋아해요. 이거 입으면 약간 좀 이렇게 아줌마 느낌이긴 하지만 되게 날씬해 보이는 느낌으로. 나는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 너무 화려한 걸 사고 나니까 입기가 좀 그래. 제가 너무 좋아했던 치마들을 좀 가져왔어요. 얘도 이제 근데
연기야, 그거는 무슨 파리지옥이야?
이 치마에다가 세트가 있어. 이렇게 입었어. 아내의 맛 때 엄청나게 이 옷 많이 입고 다녔던 것 같아. 이러고 신발 하나 신고 그 다음에 좀 추우면 코트 하나 걸치고. 근데 우리 준우가 엄마 괴물 무서워했던 기억이 나요. 그 다음에 그때 제가 이제 애 둘 낳고 난 다음에 살이 엄청나게 쪄요. 근데 살이 찌니까 펑퍼지면 이거 더 살이 쪄 보이는 거야. 그래서 치마를 하는데 얘는 입으면은 이 배를 가려주고 해서 날씬해 보이는 거야.
내가 많이 봤어.
이거 입으면 아, 선배 살쪘구나 생각하면 돼. 쫙 그냥 허리가 확. 그래서 저게 너무 이뻐서 하나 더 샀어. <laughs> 저만큼 요술 치마가 없는 거야. 6677도 다 맞아. 얘 비싸. 내가 제일 좋아하는 MSG. 얘는 진짜 뽕 뽑았어. 봐봐, 이렇게 날씬해 보인다니까. 너무 날씬해 보여. 야, 이거 어떻게 해? 언니가 줘?
아, 이걸 좋아하거든?
아, 이렇게.
아, 이게 화려해가지고 제 스타일이에요.
그치? 조금 살 빠서 입으실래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얘는 진짜 뽕 뺄 거야. 그거 하고 나서 더 잘 됐어, 언니가 지금. 일이 더 많이 들어왔어.
동대문 장사하는 사장님.
자, 그래서 그거 입으면 언니가 이것도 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아쉬운 분들을 위해서 자, 구독자 선물 갑니다. 얘 아마 기억날 거예요. 정주리 때 그때 요거 입고 얘들 럭키 슈에트 얘가 되게 좋아하나 보다.
광고 아니잖아. 그치?
아니야, 너무 편하게 정말 잘 입고 다니는데 요새 좀 살이 조금 빠지니까 좀 헐렁헐렁 느낌이 들어가지고 편안하게 입으실 분들 입으시라고.
이거는 키가 좀 커야겠다.
낡은 느낌이 이뻐가지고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진짜 정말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옷. 저의 정말 열혈한 팬이 직접 만들어서 준 선물. 이 옷이에요, 바로. 너무 예쁘지? 이 재질이 어디에도 없어. 입으면 그렇게 날씬해 보여. 직접 내 키랑 사이즈 다 해가지고 저를 위해 만든 옷이야. 그래서 볼 때마다 아, 그 팬이 생각이 나요. 얼굴도 몰라. 택배로 온 것 같아. 어떤 분이 주셨는지 좀 이름 좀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의 의미에서 제가 단백질 쉐이크 선물 드리고 싶어가지고. 부들부들해. 만져봐. 막 빨아도 돼.
와, 이거 비단.
진짜 괜찮지? 그래서 돈 낼 테니까 하나 더 만들어주셨으면 바람이 있어가지고 어디 찾아도 없더라고. 그 다음에 이번에 많이들 물어보더라고, 인스타에. 언니 그 핑크 색깔 트위드 뭐예요? 했을 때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이걸 구독자 선물로 그냥 드리려고. 이거는 진짜 딱 한 번 입었어. 생일날 남편이 이제 호텔에 예약을 해가지고 그날 남편이 자기가 모았던 거 다 긁어가지고 뭐 하나를 사준 거야. 이거 시계를. 시계를 얻을 수 있는, 보석을 얻을 수 있는 옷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구독자 선물로. 기운이 너무 좋아. 깜짝 선물 받을 수 있어, 이거 입으면은. 이것도 사실은 그때 우리가 런던에 여행 갔을 때 그때 산 거야.
아,
자라에서 샀어. <laughs> 영국까지 굳이 가가지고 영국 브랜드를 사야 되는데 <laughs> 우리 홍실이랑 초이랑 셋이 가서 자라 가서 <laughs> 이거 샀어. 근데 이제 이렇게 귀찮은 거야. 그래서 입어보지 않고 샀는데 젖이 다 보여. <laughs> 진짜. 홍실장! 다 보여, 다 보여. 아주 그냥. 사이즈가 너무 커 그냥. 언니 이 사이즈 괜찮아 했는데 이게 한 번도 못 입었어. 그래서 근데 코디는 좋아요. 이렇게 입으면 너무 예쁘잖아.
끈을 이렇게 해가지고 꼬매면 돼요.
아, 그래? 꼬매줄까 오늘? 오늘 꼬매주세요. 자, 이거는 이성로 피디한테 선물 하나 드리려고요.
어머, 이게 뭔데요?
자, 이게 바로 제 첫 페라가모. 유명한 남배우가 입었던. 솔직히 말할게요. 바자에서 샀어요. 가 입었던 거야.
아, 그래?
오, 우와, 우와! 뒤에 봐봐. 너무 멋있지?
나 왜 좀 안 샀어?
아니, 됐어, 가지고, 아니, 됐어.
아니, 왜 그래 또? 또 나한테.
됐어. 근데 지금, 야, 너무 잘 어울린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가 병원을 차리고 난 다음에 이사라는 직업을 얻고 난 다음에 내 마음이 이사여야 되는데 겉모습이 이사하면 될 줄 알았어. 그래서 요거를 제가 1,000번 구매해서 산 거야. 제일 비싼 자켓이야. 근데 중요한 건 딱 한 번 입었나? 얘도 귀에 눌린 옷이야. 얘가 어디 거냐면
발렌시아가?
같이 샀잖아. 여기 꼬리스콘 가가지고. 네가 막 고민했잖아. 왜 입어? 지가 왜 입어? 그때 홍실이랑 다 데리고 가서 언니 이제 병원 차리고 이사 직함인데
그거만 이사 못 따라서
정장 좀 많이 입어야 될 것 같은데 했더니 이게 너무 이쁜데 이뻐?
누가 장원영 같아.
발렌시아가 발렌시아가 이거 단추 하나도 다 발렌시아가.
근데 이걸 어떻게 입을 줄을 몰라가지고 안에를.
그냥 이 안에 거 그대로 사.
갑자기 살렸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자디 건데 이거 많이 입고 다녔던 거 기억나지? 이것도 이제 병원 차리고 난 다음에 병원에 저기 경영할 생각은 안 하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아니에요. 열심히 했어요. 근데 이거를 입었는데 거기 어떤 환자분이 나한테 쓰고더니 영란 씨는 빨간 거가 없어. 빨간 거 많이 입어야 돼. 그래 복이 들어와. 하고 쑥 가더라고. 약간 뭐 보시는 분인가 봐. 그래가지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옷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자, 요거는 이제 저번에 왜요? 알죠?
홍현희 씨가 뺏으려고 했던 거.
네, 맞아요. 야, 내놔. 야! 준범이 기저귀까봐. 내가 기저귀 철판이야. 저의 에르메스 백 지금 두 개 다 실패했는데 첫 성공했던 에르메스 백. 얘는 진짜 후뚜루마뚜루 너무 잘 들고 다녀. 저는 그 아울렛이나 바자회를 좀 이용해야 될까 봐. 그거는 내가 기에 이기더라고. 아직도 진짜 열심히 들고 다니고 얘는 그때 당시 염병은 아닌데 약간 좀 이렇게 좀 뭐랄까 좀 이렇게 브랜드를 좀 보여주는 걸 좋아했어. 빡빡! 이래서 나 버버리 아울렛에서 한 60인가? 하여튼간 50인가 하여튼 주고 되게 싸게 안 나갔어. 이렇게 화려한 거를 누구도 안 사더라고. 외로이 혼자 남아있던 거를. 근데 이게 사실은 뽕을 정말 많이 뺀 옷이에요. 애들 아침에 늦잠 자고 일어날 때 그냥 이 상태로 이제 일어날 거 아니야. 이 상태에서 딱 해버리면 모르니까. 애들 키울 때 필수 코스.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샤넬 액세서리. 자, 제 3탄은 제 액세서리로 제가 한번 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많아요. 사연도 되게 많은 것들이 많아서 그것들은 나중에 한번 하고 오늘은 맛배기로 하나 가져왔어요. 사연 없어. 그냥 샀어. 이뻐서. 네. 저도 이제 이걸 딱 정리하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이런 것들을 너무 익숙하다가 이런 몇백만 원짜리 덜덜 떠는 거야. 근데 이제는 샀기 때문에 저도 좀 자유롭게 입어보기도 하고 할게요. 얘부터 스타트를 해야 돼. 얘도 지금 입지 못했네. 하여튼 여러분들 내 새끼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요거 사이즈 다 올려드릴 테니까 제가 입었던 거 다 기운 좋은 옷들이라 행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너무 사랑하고요. 요것도 제가 또 이거 드릴 수도 있어요. 구독자 100만 되잖아? 그때는 에르메스 가방 하나 드려야지.
켈리백을 드린다고요?
그럼요.
와.